네, Make Impact는 Make Positive Impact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말은 이제 세상을 바꾸는 긍정의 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버려지는 마스크 자투리로 업사이클 라이프스타일 굿즈를 만들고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Make Impact를 만들고 있는 엔트로피랩의 황경인입니다. 지금은 저희가 이제 환경보호 활동에 참여하실 수 있는 소셜 캠페인 이제 액티비티들을 소개해서 이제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증강현실을 통해서 플로깅 활동을 할 때 어, 사진을 찍고 다양한 캐릭터들을 수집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준비 중입니다. 네, 제가 작년부터 인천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하는 이제 디자인 관련된 그리고 컨텐츠 관련된 교육들을 몇 가지 이제 수강을 하게 됐었어요. 창업 관련돼서 이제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제가 이제 아이디어 생각하고 있던 부분들을 구체화할 수 있는 거에 도움을 좀 여러 가지로 받게 됐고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스타트업 부스터 프로젝트에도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네, Make Impact는 Make Positive Impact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말은 이제 세상을 바꾸는 긍정의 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보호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어, 저희 서비스와 그리고 이제 다양한 콘텐츠를 이용해서 이제 환경 보호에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되고 또 더 많은 분들이 이런 분야에 관심을 갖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